Hello! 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황황 황둥입니다. 안녕! 하하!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십팔 더블유 오십 에이 버전이 여러분들한테 찾아뵙도록 하겠는데요. 자 여러분들 오늘 해볼 바로 십팔 더블유 오십 에이는 정말로 정말로 어, 여러분들이 이제 몰랐던 아이템들의 예, 이제 사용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 그러면 가볼까요? 가봅시다. 요호. 아! <laughs> 네, 자 여러분들 일단은 먼저 제가 첫 번째 아이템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더블유 오십 에이 버전에서는 엄청나게 신기한 아이템들이 나왔는데요. 바로 맨 처음에 소개해드릴 애들은 바로 요겁니다. 바로 이 와인통처럼 생긴 바로 이름이 뭐였죠? 바럴이라는 이, 이 통인데요. 바로 이 바럴이라는 통에다가 바로 이렇게 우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상자가 열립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게 아이템 창고 보관하는 창고 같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이템을 이렇게 보관을 할 수 있고 여러가지 아이템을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네, 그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보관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요 이 바럴에 대해서 한번 이제 인챈트를 한번 봐야겠죠? 이 바럴은 이제 뭔가 상자 같은 그런 거고요. 이렇게 아이, 깼을 때 이렇게 아이템이 나온 것도 똑같은 상자 같은 그런 원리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바럴의 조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여러분들 그러면 바럴의 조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바로 이 바럴이라는 아이템은 바로 여기는 오크 블럭, 바로 이렇게 보시면 이, 이, 이거 뭐라고 하지? 이, 이걸 뭐라고 하지? 목재? 목, 그러니까 그 저거 이제 목재라고 하죠. 목재. 목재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이제 저거, 예, 네, 그래요. 네, 그냥 나무라고 하죠. 네, 나무 판자, 나무 판자를 이제 이 나무 판자를 어떻게 주시냐? 바로 여기서 일단은 먼저 반블록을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반블록을 만들어 주셨죠? 자, 그리고 이렇게 일자로, 일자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다 하나, 둘 이라고 써주시면 바로 여기에서 이 바럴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이런 원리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어, 이 바럴이라는 이, 이, 이 뭐야, 바럴, 바럴 어디 갔어? 어쨌든 이 바럴이라는 이 물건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엄청나게 아주 신기한 아이템을 만드실 수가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상자는 좋, 상자도 좋아요. 예, 상자랑 똑같은 원리예요. 상자랑 똑같은 원리인데, 근데 이 바럴의, 이 바럴의 좋은 점은, 자, 여기 보서 보시면 제가 이렇게 이 샌드 같은 거를 한번 놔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샌드를 놓고요. 이 여기도 샌드를 놓았습니다. 예, 근데 여기서 보셨을 때는 이 상자를 열었을 때 상자가 열리지가 않습니다. 왜냐? 이 상자 위에 바로 이렇게 샌드가 이 위에, 아, 이, 이, 이쪽에다가 블록이 바로 상자 위 블록에 이렇게 차 있으니까 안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하지만 이 바럴을 클릭을 했을 때 이 바럴은 이렇게 해서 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신기하죠. 해도 이렇게 열리고, 열리고요.
그리고 이쪽을 해도 열립니다. 열리고 이쪽을 막아도, 잠시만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쪽을 막아도 열립니다. 네, 그래요. 이 바럴의 장점은 이제 상자보다 바럴의 장점은 이제 윗블럭이 막아, 막아줘도 이렇게 열린다는 그런 원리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마도 바럴을 많이 사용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럴 같은 경우는 솔직히 상자, 그 나무 판자에 대해서는 이제 좀 그렇게, 네, 나무 판자는 많이 소요를 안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그 오크 블록이 두 개랑, 아니, 이거 반블록이 두 개랑 그리고 여기 있는 그 나무 판자는 여섯 개밖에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마도, 예, 아마도 이 바럴을 좀 더 많이 사용하실 것 같고, 바럴 같은 경우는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그, 그것도 할 수가 있죠, 여러분들. 어디 갔냐? 여기 있니? 여기 있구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에는 이제 아이템을 놓, 놓아가지고 할 수가 있으니까 이 바럴을 하면서 이 위에다가 이렇게 아이템을 또 놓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이제 효율성을 좀 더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들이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바로 여기에는 blast fur, 이 블래스트 이제 펄스, furnace라고 하는 건데요. 네, 그래요. 이 blast furnace는 이제 화로 같은 거예요. 이것도 똑같은 화로 같은 원리여가지고 여기 있는 화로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화로에는 약간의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그 특이한 점은 바로 여기다가 아이템을 놓고, 일단은 이건 일반 화로예요. 일반 화로에다가 아이템을 놓고 해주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이템 바가 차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여러분들. 하지만 네, 뭔가 굉장하게 느려요. 한 삼, 오 초? 오 초에서 한 삼 초? 그 정도가 돼가지고 그렇게 이제 아이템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여러분들. 하지만 여기는 blast furnace를 여기다가 아이템을 놓으시면 어떻게 변하나? 바로 이 blast furnace를 놓으시면, 와! 우와, 이게 뭐야? 이 초야? 오! 이렇게 해서 금방금방 나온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요. 그래서 blast furnace를 이렇게 놓고 해주시면 바로 하나, 그냥 이 초에 한 번씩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오, <laughs> 대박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네, 엄-, 엄청나게, 엄청나게, 엄청나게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냥 딱 오 초 만에, 오 초 만에 blast furnace가, 네, 엄청나게 이런 속도로 통해서 아이템을 구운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이 blast furnace를 한번 만드는 버-, 방법을 한번 만들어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가보도록 하죠. 이거를 일반 스톤을 이제 구워야 되는데요. 자, 일단은 저거를 여기다가 구울 수가 있나요? 자, 여기다가 이거, 이, 이거 놓고, 아니, 아, 이거 말고 이거 넣고 이거 넣고 해주시면 이렇게 해서 구워질 수가 있어요. Furnace가 이게 아마도 blast furnace는 여기는 일반 스톤은 구울 수는 없나봐요. 자, 이렇게 해서 아이템을 이렇게 구워주시면 어떤 게 나오냐면 바로 이렇게 해서 바로 여기는 이, 여기는 이 매끈매끈한 스무스 스톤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두 번 구웠을 때는 이렇게 스무스 스톤이 나오고 한 번 구웠을 때는 일반 스톤이 나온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일반 스톤이 나왔으면요, 바로 이제 여기서 바로 조합대로 가줍니다. 조합대로 가주시고, 아, 조합대로 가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 cobblestone, 이 cobblestone을 바로 일반 화로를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일반 화로를 만들어 주셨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했던 이 스무스 스톤과 그리고 여기는 아이언, 이 아이언 이거, 이거 아, 뭐래, 철 두 개, 철 두 개를 이렇게 해주시면 이 세 개의 아이템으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아이템을 어떻게 주시냐? 먼저 가운데다가 이렇게 화로를 놔주시고요. 그리고 스무스 스톤을 바로 맨 밑에다가 세 개를 놔주신 다음에 바로 여기에다가 요 철 두 개를 이렇게 둘러주시면 바로 이렇게 해서 바로 blast furnace를, blast furnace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 blast furnace는 네, 여러분들이 아마도 화로를 구웠을 때 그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주시면 정말로 좋겠죠, 여러분들. 아마도 여기는 고기는 구워질 거예요. 고기 같은 경우도 아마도 구, 구워지겠죠? 네, 아마도 구워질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구워주시면, 아, 이건 아예 자체가 그냥, 예, 그냥 광물만 구워지게 만들어졌나봐요. 여러분들 광물만 구워지게 만들어졌으니까 어차피, 네, 상관은 없어요. 상관은 없고 그냥 광물만 구워지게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바로 여기에 있는 그냥 일반 이런 목재 같은 거 있죠, 여러분들. 이런 목재 같은 거를 이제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매우 간단해요. 매우 간단하고 여러분들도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furnace, 이 화로를 여기다가 넣으신 다음에 그냥 여기는 일반 목재들, 그냥 나무 종류는 상관없습니다. 나무 종류는 상관없고 일반 목재들, 이 로그 같은 경우를 이렇게 해서 십자가 모양으로 가운데 빼고 십자가 모양으로 나 둘러주시면 바로 여기서 바로 이 아이템, 여러분들이 많이 봤던 이 아이템이 나옵니다. 바로 smoker라는 아이템인데요. 여기에는 아마도 이렇게 고기를 구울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네, 봐봐. 이렇게 고기를 구울 수 있는 아이템이고, 여기에서 blast furnace는, 자, blast furnace 어디 갔니? 자, blast furnace가 여기 있네요. Blast furnace. 자, 이 blast furnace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도 그 화로, 그냥 광물을 굽는 그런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smoker 같은 경우는 이제 고기를 굽는 그런 용도를 많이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여러분들이 화로 같은 경우는 광물과 고기류를 많이 굽겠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이 두 개의, 이 두 개의 아이템 종류는 아마도 이건 광물용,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음식용, 음식용으로 이렇게 해서 구워지어 가지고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 스모커, 이 스모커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해서 엄청나게 빠르게 네, 이렇게 차지가 차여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빨리빨리 구워진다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면 되겠죠. 자, 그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뭐 스모커야 아이템, 그리고 스모커 아이템, 그리고 blast furnace를 한번 제가 한번 해봤는데요. 자, 그러면 다음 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여러분들이 바로 요 아이템입니다. 바로 여기 있는, 어, 예, 예, 여기 있는 벨이라는 아이템인데요. 이 벨이라는 아이템이 이제 신기하게도 작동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이 벨이라는 아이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벨이라는 아이템은 신기하게도 위에다가 설치를 할 수도 있고 그냥 옆에다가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설치가 하면 이런 상태로 벨이 이렇게 나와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옆으로 설치를 했을 때는 이렇게 해서 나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벨, 벨, 그리고 이렇게 해서 밑으로 설치를 했을 때는 이런 용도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밑으로 설치했을 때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런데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이게 빠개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네, 빠개지네요. 네, 원래는 예전에는 안 빠개졌었는데 지금 이렇게 빠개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좀 더 데코레이션을 하고 싶다. 좀 더 데코레이션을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는 이 울타리를 통해서 좀 더, 어, 좀 더 이렇게 아주 이쁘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울타리를 해줘서 만들어 주시면 좀 더 이쁘게 될 겁니다. 아, 안 되네요. 네, 이건 일반 블록으로만 이렇게 설치가 가능하네요. 아, 그렇구만. 어차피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 벨에다가 우클릭으로 누르시면요. 들리시나요? 딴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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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해서 벨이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여기를 눌렀을 때 이렇게 벨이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해서 움직이시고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눌렀을 때는 이렇게 이쪽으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네, 그쵸. 이게 방향에 따라서 다릅니다. 방향에 따라서 다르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 오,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는, 네, 이렇게 했을 때는 그냥 여기 있는 이 방향대로, 네, 이렇게 이 방향대로 만들 수가 있네요. 여긴 아니고 딱 이 벨을 눌렀을 때, 딱 이 벨만 눌렀을 때만 가능하네요. 이 옆구리는 누르면 안 되네요. 자, 이 벨을 눌렀을 때는 이렇게 해서 작동을 가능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어, 이런 거를 좀, 이런 거를 통해서 좀 더 아주 그냥 고퀄리티한 그런 마인크래프트를 볼 수가 있나봐요. 이야, 어, 띵, 띵, 어, 너무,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솔직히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게 좀 더, 네, 현실적으로 이제 생각이 드는 것 같네요. 오, 여기서 봤을 때는 이게 떠, 떠 있나? 안 떠 있나? 떠 있나? 떠, 떠 있나? 아, 안 떠 있네요. 안 떠 있네요. 자, 어쨌든 뭐 이렇게 해서 뭐 벨이 이렇게 해서 작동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 그래요. 네, 자, 그리고 다음 거는 바로 여기 있는 주민인데요. 바로 주민의 바로 스킨이 좀 더 추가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이 주민을 소환했을 때 바로 옷이, 옷을 입은 주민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좀 더, 네, 좀 더 그런 어떤, 어떤 주민이 어떤 거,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나 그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옷들이 굉장하게 다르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는 일반 이 초록색 입은 주민은 아무런 반응이 없는 일반 주민이고요. 얘는 아마도, 예, 이, 얘는 이제 도서관, 네, 서사 같은 거고요. 그리고 얘는 vulture라는 거네요. Vulture. 네, 음식을 굽는 그런 vulture고, 얘는 이제 농부. 아, 얘는 fish, fisherman이구나. 얘는 이제 그 낚시꾼. 낚시꾼. 얘가 누구죠? 얘, 얘는 그거고, 넌 누구니? 넌 옷 같은 걸 아주 잘 입는 거 보니까, 어, 너는 그, 그, 그 누구야? 그거. 주, 조, 조교? 몰라겠다. 어차피 그렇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얘는 일반 주민이니까 아무것도 설치가 안 되네요. 얘는 내 카테고리터. 얘는 아마도 그거, 그 지도자, 지도 제작자, 지도 제작자고요. 얘도 아마도 지도 제작자. 여러 가지의 그런, 네, 그런 이제 주민들의 스킨이 이제 추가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vulture라는 스킨도 있고요. 어, 여러 가지 직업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했을 때는 아주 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얘는 누구니? 얘는 아무것도 안 되고, 네, 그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기요, 친구? 친구. 나 영상 찍어야 되거든? 어, 그래요. 뭐 이렇게 해서 주민의 여러가지 그런 것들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이, 어, 어, 얘, 얘, 얘가 이제 그거, 뭐 도구 제작자, 어, 무기 제작자네요. 무기 제작자고, 네, 얘가 아마도 이제 그거고, 이제 주민의 그런 여러가지 이제, 이제 그 특성을 알 수 있는 그런 스킨들이 나오니까 좀 더 좋고, 그리고 이제 마을 같은 경우도 굉장하게 이쁘게 꾸며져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locate 명령을 통해서 한번 새로운 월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new villager, new villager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villager, 오케이, new villager 해주시고 십육, 백육십. 자, 티피 십육, 백, 백육십 해주시고, 백육십 해주시고, 자, 여기에서 보시면 이제 이쪽에 엄청나게 좋은 이제 주민의 그런 집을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자, 주민아 나와라. 주민아 어디 갔니?
어디 갔어 얘? 그래요. 여기에는 주민이 한 마리만 사네요. 주민이 여기는 한 마리만 살고요. 네, 여기는 오, 오, 이 요거의 텍스처도 약간의 바뀌었네. 그래요. 주민들이 이렇게 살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너는 뭐니? 너는 어떤 주민이? 그래요. 얘가 죽으면 어떻게 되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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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 좀비 주민 있죠? 나도 처음 봤는데, 오, 좀비 주민도 텍스처가 아예 다 바뀌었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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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퀄리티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고퀄리티한 이제 좀비 주민을 볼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오, 약간의 그런 마인크래프트 하는 느낌이 이제, 이제 서서히 나는 그런 기분이 드네요, 여러분들. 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를 시켜드릴 거는요, 바로 위치의 스킨이 바뀌었습니다. 위치의 스킨이 바뀌었고요. 그래서 보시면 위치의 스킨이 정말로 마법사 같은 그런 원리로 이렇게 해서 스킨이 바뀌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그래요. 그리고 이 위치가 그런 마법 같은 거를 한번 부릴 때가 있대요. 네, 위치가 마법 같은 거를 부릴 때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위치가 이렇게, 이렇게 보라색 불빛이 나오는, 보라색 연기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요. 이거를 통해서 위치 같은 경우도 한번 제가 한번 위치랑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치랑 싸울 때는 제가, 어, 여기서 싸울까? 괜찮겠죠? 그래요. 여기서 싸우면, 어, 나는 일 등이야. 어? 나는 바로바로 싸울 수 있다고. 게임 모드 서바이벌 해주시고, 자, 이렇게 했을 때, 차, 차, 차. 얘, 얘는 왜 안 싸워? 왜, 얘는 왜 안 싸우니? 얘는 왜 안 싸우니? 야하, 야하, 야하. 어, 야, 싸운다. 야, 야, 포션 던진다, 포션 던진다, 포션. 야, 포션 던진다, 포션. 포션 던진다, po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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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해서 위치의 스킨 같은 경우도 바뀌었고요. 그리고 여러가지 주민의 스킨과 그리고, 그리고 그 좀비 주민의 스킨과, 네, 그런 것들이 많이 바뀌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가지 이제 새로 나온 아이템들의 이제 그런 사용 방법들, 사용 방법들과 그리고 그런 아이템들의 이제 저거 이제 크래프팅 테이블, 그러니까 그 조합법 같은 것도 이제 많이 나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자, 오늘은 바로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이런, 네, 그래요. 마인크래프트 일 십팔 더블유 오십 에이 버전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죠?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네, 좋아요 한번 백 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그럼 빠빠 바이.